혼자 맛있는 거 드시고 계시네요.
대식이네 코코넛 카페는 못 참지. 아, 이거 꽁카페 가지 마세요. 그냥 대식이네 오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아, 그 정도예요?
아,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이런 식 코코넛 카페 따라갈 데가 없다니까.
맛있죠.
오늘 날씨가 더워서 또 한복하는 것도 있고,
오늘은 날씨가 더워서
날씨가 더워서.
시원한 곳에서 한 번도 안 찍어봤던 베트남 장단점?
베트남 살이 장단점?
그렇죠. 아니, 한 달 살이 오신 분들 뭐 살다가 정착도 하시고 그러는데, 그렇죠.
그런 분들 많더라고. 나 같은 경우에는 1년 6개월 여기서 살다가 그러고 가게 시작했잖아. 여기서 뭐 사업을 하시든 주재원으로 오시든 뭐 가족으로 오시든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지. 근데 그분들을 위해서 이제 베트남 살이에 대해서 장단점을 얘기해보자.
네.
아이, 밖에 안 나가고 좋다. <laughs>
7년, 8년 살아본 입장으로 또 이제 시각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렇지.
종합적으로 좋은 점하고 나쁜 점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종합적으로 뭐 좋은 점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일단 뭐 물가가 싸지.
네.
뭐 물론 이런 수입품이나 공산품 같은 경우에는 비싼 경우도 있고, 그리고 야채값 싼 거, 쌀도 싸지.
쌀도 싸죠. 네.
쌀만 있으면 먹고 살 수 있으니까 간장에다 비벼 먹으면 되니까 <laughs> 쌀 사고, 그리고 과일
그렇죠. 영양실조 오겠네요. <laughs> 과일 싸죠.
무지하게 싸지. 하여튼 물가 싼 거는 뭐 비싼 것도 있지만 장점에 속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럼 물가에 인건비도 들어가죠.
그렇지. 인건비가 최저 시급이 내가 알기로 2만 1,000동 정도.
그게 이제 급지가 나뉘잖아요.
급지가 나뉘는데 여기가 2만 1,000동이야.
제일 비싼 곳이 21,000동.
자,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최저임금이 네 지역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 지역은 뭐 하노이나 호치민 같은 이제 대도시, 이제 빈증, 공단 이런 데도 다 포함되고, 두 번째가 내가 알기로 이제 관광지, 냐짱, 다낭 이런 데가, 이제 세 번째가 이제 그 외에 이제 도시들, 탄포라고 들어가는 도시들이고, 이제 네 번째는 이제 시골이겠지.
네. 완전 시골.
이 정도가 이제 베트남에서 시급이 차이 나는 정도고, 지금 제일 비싼 지역이 제가 알기로는 한 달 최저 월급이 460만 동,
그러면 30만 원이 안 되는 거네요.
30만 원이 될랑말랑.
네.
코메온 같은 곳은 비싸지.
많이 줘야 오죠, 또.
우리가 460만 동을 준다고 누구한테 이제 얘기를 하잖아?
<laughs>
안 오지. 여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최소한 700만 동 줘야 될걸? 700, 800만 원 정도는 줘야 아마 베트남 친구들이 일하러 오는 걸로 알고 있고.
7, 800? 예. 분명히 물가가 비싸긴 하죠.
비싸긴 해.
네.
또 워낙 또 구하기도 힘들고 직원들.
또 인건비 하니까 생각난 게
또 인건비 하니까 생각나는
마사지 아니겠어요?
마사지 싸지. 지금 이제 코로나 이후로 업체마다 이제 올린 집도 있고 그대로 유지하는 집도 있는데 시내권은 많이 올랐더라고. 많이 올랐고, 푸미흥 같은 경우에도 기본 35만 동 이상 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 팁 포함.
네.
그것도 2만 원 돈이 안 되는 돈이긴 한데 올랐어도 2만 원.
올랐어도 2만 원.
그래서 마사지도 뭐 장점. 그리고 대부분 관광객들이 마사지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잖아.
1일 1마사지.
그렇지. 1인 1마사, 남자분들은 이발소도 가고, 또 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젠틀맨을 받으러 오신다는 거.
네.
그리고 형이 장점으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이 한인 인프라, 이거 무시 못 하잖아.
엄청나죠?
오죽하면 한국인 국제학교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한인 인프라가 잘 되어 있고 교육비는 좀 들어가요. 이건 어떻게 보면은 단점이 될 수 있겠네.
그렇죠. 한국에서는 안 들어가는 돈이니까요.
그렇지. 여기는 유치원도 다 생돈 내야 되고, 그리고 국제학교, 물론 외국계 국제학교도 있고 뭐 한국계 국제학교도 있지만 외국계 국제학교는 말도 못하게 비싸다는 거. 근데 한국계 국제학교가 그나마 싸니까 많이 비싸지 않은 편이라 한국계 국제학교도 많이 보내시는 편이고, 국제학교도 국제학교지만 이 한인 인프라가 푸미흥에는 어마어마하잖아. 푸미흥 같은 경우에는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냥 한국이라고 해도 믿을 만한 그런 뭐 식당도 식당이지만 뭐 한국 문방구도 있고 한국 병원도 많고, 하여튼 그 정도 한인이 살기에는 이 정도 장점이 있다.
한국 병원도 있고.
이걸로 되나?
또 장점 하나 있죠.
어떤 거?
한국은 가깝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이제 항공편도 코로나 전 수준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그 전에 이제 취항했던 항공사들이 거의 대부분 베트남으로 다시 이렇게 취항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신생 항공사인 에어프레미아도 호치민으로 취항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가깝고 하니까 내가 오늘 아파. 그럼 오늘 저녁 비행기를 타고 내일 아침에 내가 도착할 수 있는 거지.
안 아파야 되는데.
그러니까 <laughs> 그 정도로 한국과의 거리도 가깝다는 게 또 어떻게 보면 장점일 수 있겠네. 자, 단점을 얘기 한번 해보자. 날씨입니다. 날씨가 항상 습하고 건기 때는 아 건조하다 막 이렇게 느낄 정도는 아니잖아.
네.
날씨가 항상 덥다는 게 이제 문제지.
저는 땀 때문에 이제 계속 피부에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형도 엉덩이에 땀띠 나는 때 있어, 한 번씩. 날씨가 항상 더우니까 이게 나는 첫 번째로 꼽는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누구한테 장점일 수 있으니까 이게
그러니까 근데 형한테는 좀 단점이라는 거죠. 우리가 느껴봤지만 하노이는 1년 내내 습해요. 북쪽은. 그리고 중부 쪽은 태풍이 자주 와서 피해가 좀 심합니다. 호치민 같은 경우에는 사시사철 덥다는 거. 근데 이제 뭐 11월, 12월, 1월까지는 그래도 날씨가 그나마 아침 저녁으로 진짜 선선할 정도로 생활하기에는 딱 좋은 그런 한국 늦여름 초가을 날씨, 그 정도고, 또 안 좋은 게 아시겠지만 벌레가 많습니다.
딱 좋죠. 네.
모기도 많고 뭐 쥐도 많고 바퀴벌레. 이제 호치민 처음 오시는 분들은 깜짝깜짝 놀래요. 길거리에 막 쥐들이 이렇게 돌아다니기 때문에.
커서 놀래죠. 커서.
크기도 하고 바퀴벌레도 이만씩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냥 쓰리빠 같은 걸로 이렇게 잡기도 하는데 집에도 들어옵니다. 집에도 들어오고 어떤 분 뭐 유튜브 영상도 봤는데 호텔에 바퀴벌레도 나온다는 얘기가 있더라고. 물론 이제 5성급이나 이런 데는 좀 없긴 하지만 조금 이제 게스트하우스 같은 데서는 이런 바퀴벌레나 벌레가 좀 나온다는 거 좀 기억하시고 놀라지 마세요.
그래도 품행이 좀 덜한 편인 것 같아요.
분명 똑같아.
아, 그래요?
여기도 많아.
방역을 엄청나게 하긴 하던데.
하긴 하지.
네.
근데 그 방역하고 나면 다 하수구에서 다 올라오잖아.
<laughs>
하여튼 그 정도로 베트남 어딜 가나 바퀴벌레나 뭐 쥐, 뭐 벌레, 모기 뭐 이런 거는 많으니까 그게 단점이 될 수 있고. 사시러 오시는 분들 중에 뭐 거의 한 70%는 언어를 안 하시잖아.
하고 오셔야 되는데요.
원래는 뭐 한국에서 하고 오시던지 아니면은 어학당을 등록을 해서 그래도 한 두 권 정도는 밟으면은 괜찮거든.
네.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은 할 수 있거든. 근데 물론 이제 성조가 좀 힘들긴 하지만 이제 언어가 통하지 않으니까 조금 그런 부분은 있는데, 이제 일군 호텔이나 지금 마트 같은 데서는 베트남 사람들도 영어를 조금 쓰잖아. 물론 잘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런 분들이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영어도 소통이 좀 힘들다는 거.
네.
로컬 쪽 들어가거나 관광지 아니고서는 조금 힘들다는 거. 그게 조금 단점이 될 수 있지.
베트남어가 어렵죠.
어렵지. 쉬운 게 아니지.
발음이 어렵고 안 들려서 어렵고.
하여튼 언어가 단점이 또 될 수도 있겠네.
우리도 배워야 됩니다. 더 배워야 됩니다.
우리 할 만은 하잖아. 그 와중에 맛있네.
언어가 나왔으니까 이제 문화.
그렇지. 저희도 이제 처음 와서 이 베트남 사람들 좀 이해 안 가는 부분들이 좀 많았어요. 예를 들어서 새치기. 지금 좀 많이 없어졌어. 새치기 같은 것도 지금도 근데 하시는 분도 종종 있어. 나이 드신 분들은 마트 같은 데 가면 아, 나 뭐 내가 먼저 갈 거야 하면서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네. 너무 자연스러워.
조금 문화적인 차이도 좀 많이 있거든. 예를 들어서 방금 말씀드렸던 새치기라든지 오토바이 역주행 같은 거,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길거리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게 많잖아. 그리고 이 손톱 기르는 거, 남자들 특히.
근데 왜 기르는 줄 아세요? 그게 나 일 안 해도 되는 사람이야를 보여주는 거래요.
확실해요?
네, 들었어요. 그러니까 손톱이 있으면 일을 안 하는, 못 하잖아요. 나 여유 있다, 뭐 이 정도
부의 상징이었네.
그런 의미라고 들었어요.
아니 근데 내가 얘기한 건 새끼손가락만 이렇게 길러. 근데 거기에 막 때가, 그걸 또 막 그걸로 막 긁고 코 파고 그런 걸 너무 많이 봤잖아. 나 진짜 이해 안 가더라고, 손톱 기르는 거는.
문화 차이니까요.
그리고 노상방뇨. 하루에 한 5번은 보지, 우리 촬영 가면은.
그렇죠. 그렇죠.
그냥 길 가다가 오줌 마렵잖아요. 그냥 벽만 있으면 쌉니다.
벽이 없어도 써요.
벽이 없어서 싸는데 심지어 그게 보여요. 보여요.
<laughs>
<laughs> 하여튼 그 정도로 노상방뇨가 심하고, 그러니까 화장실 인프라가 없어.
제가 봤을 때는. 네.
오토바이를 생업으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게 좀 있더라고.
네.
나도 이게 길 가다가 이제 너무 배가 아파갖고 상점 같은 데 들어가서 물건 하나 사고 좀 화장실을 이용할 수 있느냐 했더니 화장실이 없대.
네.
말이 되냐고. 그럼 자기는 어디서 싸냐고.
상점이요?
하여튼 조금 인색해.
길거리?
그게 좀 몇 년 전 얘기지만 조금 인색하더라고. 그런 좀 문화 차이가 있다는 거.
자, 또 다른 단점이라고 하면은 매연. 우리도 촬영 다니지만 촬영 끝나고 집에 와서 이제 물수건으로 얼굴 한번 싹 닦으면은 미세먼지 막 오토바이 매연 같은 게 엄청 묻어나잖아.
그렇죠.
그래서 항상 저희도 뭐 여기서 생활을 하지만 뭐 푸미흥 같은 경우에는 매연이 뭐 이렇게 심하진 않아요. 오토바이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근데 시내 쪽 나가시면 항상 마스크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진짜 몸에 안 좋습니다. 그리고 막 한 4시부터 한 5시 사이부터 시작되는 이제 교통지옥, 퇴근길.
예.
뭐 물론 출근길도 막히긴 하지만 저녁에 이제 퇴근하는 사람, 어디 나가는 사람 이게 더 많으니까 저녁에 이제 교통지옥, 이게 조금 단점이 될 수 있지.
근데 그걸 관광객 입장으로 보면 재미가 있나 봐요.
재밌지 처음에는.
다 그것만 사진 찍잖아요.
와, 오토바이 봐라.
<laughs>
근데 여기 사는 사람으로서는 그런 모습도 이제 한두 달 지나면은 지겹고 좀 피곤하다는 거.
단점이 될 수 있죠.
그리고 또 뭐 단점이 뭐 있을까?
아플 때 아까 뭐 처음 말한 것처럼 한국을 갈 수 있겠지만 여기서 해결해야 된다면
여기도 뭐 베트남 현지 병원도 있고 또 외국계 병원도 있고, 푸미흥 같은 경우에는 한인병원들이 많기 때문에 이용하기는 되게 편합니다. 저 실제로 사군에 있는 현지 병원에 한번 가본 적이 있거든.
네.
누가 이제 오토바이 타다 다쳐가지고.
네.
싸! 현지 병원은 싸. 근데 처방이 좀 웃기더라고. 뭐 항생제 주고 이제 진통소염제 주고 비타민이 꼭 들어가 있어요. 베트남에서는 진짜 비타민 하면은 만병통치약인 줄 알아.
다 들어있죠.
응. 그러니까 약국에 가면은 우리 코로나 때도 비타민 대란 났었잖아. 이 친구들 안 사 먹는 그 발포 비타민 그것도 대란 나가지고 난리도 아니었어.
네. 그거 비싼데.
그러니까 그것도 없어서 못 팔았다니까.
감기 걸리면 꼭 비타민 넣어주더라고요.
지금 로컬 병원 얘기하다 여기까지 왔는데 하여튼 조금, 자, 국제병원. 내가 얼마 전에 이제 비자 신청하려고 신체 검사 받으러 갔잖아.
네.
내가 처음 비자 받았을 때 가격보다 100만 원 올랐더라고.
300만 동이에요?
320만 동이면 350만 동 하여튼 그때 수준을 또 벗어났더라고.
엑스레이 하나 찍고.
엑스레이 뭐 찍고 피검사하고 뭐 소변검사하고 할 건 다 했는데 별다른 검사는 안 하잖아.
아.
눈은 떠지는지 <laughs> 손은 움직이는지 뭐 피부병 있는지 일단 뭐 별거 아닌 그런 검진도 15만 원이 넘었다는 거. 병원비는 국제병원 같은 경우에는 비싸다는 거. 그리고 이제 한국계 병원이 있는데 한국계 병원도 이제 푸미흥에 사시는 이제 교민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병원이긴 한데 말이 통하니까 일단 그것 때문에 가시는 분들도 많고, 근데 의료보험이 적용이 안 되니까 진료비가 조금 비싸죠.
또 주재원들은 회사에서 보험이 되니까요.
그렇지. 그런 것 때문에 병원비도 이제 많이 아낄 수 있고 그러긴 한데 이제 여기 장사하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쉽긴 하지. 하여튼 오늘 이렇게 또 베트남에서 살기 좋은 점, 단점 이런 거 좀 얘기를 해봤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저희도 한 여기서 7년, 8년 살면서 저희가 느꼈던 점 허심탄회하게 한번 얘기해봤는데 이건 좋다, 이건 나쁘다 이런 점 여기도 물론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베트남 생활 잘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행 오시는 분들은 시내 쥐 보고도 놀라지 마세요. 항상 있는 그런 거니까 바퀴벌레 쥐 보고 막 진짜 소스라치게 놀라시는 분들 많거든.
처음 보면 그렇죠.
그런 게 있다는 거 그냥 기억만 하시고 오시면은 그래도 거부감이 좀 덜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베트남 장단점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빠이염.